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썼느니라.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 그가 속히 오면 내가 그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달리아에서 온 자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열세 장이나 되는 히브리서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단락인데요. 히브리서의 저자와 또 저자의 동역자 그룹들이 수신자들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선한 양심이 있다. 그 선한 양심으로 하나님과 너희들 앞에서 사역해왔다. 우리 곧 만나자. 만날 날을 위해서 또 우리가 안전하게 또 평안 가운데 너희에게 도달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이렇게 부탁하며 먼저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평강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것 때문에 너희에게 앞으로 선한 일이 있기를 원하고 즐거운 일이 많아지기를 원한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가 우리에게, 우리 공동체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평강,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선한 일들, 즐거운 일들이 계속하여 충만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이 관계가 영적 지도자가 교회 공동체를 향해서 축복하고 또 공동체가 또 그 리더를 향해서 축복하는, 서로 축복해주는 좋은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교회가 힘들어질 때, 교회가 분열될 때는 서로 비난하고 비방하고 모함하고 서로 힘들게 하는 그런 상황에서는 어려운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가장 좋은 것은 어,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 상호 복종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축복하고 은사에 따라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그리스도를 영광스럽게 하는 그 모든 일들에 함께 동역하는 그런 모습일 것입니다.
음, 그러기 위해서는 서로 말을 좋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단한 신학적인 어떤 그런 내용이 아니라 우리의 실천을 통해서 서로 말을 좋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허물이 있으면 같이 감당해 주는 것이에요. 그것을 덮어주는 것입니다. 가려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가 또 회개하고 돌이키고 다시 회복돼야 되는 과정들이 있겠지만 가족들은 그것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우리가 영적인 가족으로서 그 일들을 해야 되는데 마치 남의 일 말하는 것처럼 어쩌면 무슨 경쟁 무슨 회사에 말하는 것처럼 우리의 적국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괜히 들추어내 가지고 이렇게 막 소문내고 하는 것은 누워서 침을 뱉는 것입니다. 음, 그런 것이 어, 서로 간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참 힘들게 됩니다. 그 반대로 생각해주면 어, 내 전우가 다쳤을 때 부축해주고 때로 업어주고 때로는 들것에 실어서 또 어, 병원으로 또 옮겨주고 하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회복되면 다시 또 그 친구들, 그 전우들에게로 돌아와 다시 함께 싸우게 될 것입니다. 예, 그런 전우애로 충만한 그런 군대가 이기게 됩니다. 우리는 영적 전투 가운데 함께 부름받은 그런 군사들이기 때문에 서로를 책임지고 서로를 버텨주고 서로 함께 자기 맡은 일을 잘 감당할 뿐 아니라 서로 함께 도와 이 전투를 수행해 나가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권면의 말을 열세 장이나 했는데 간단히 썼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편지를 쓰고 있는 이 저자의 마음은 간절한 것입니다. 하나라도 더 가르쳐주고 싶고 한마디라도 더 격려해주고 싶은 거죠. 그것이 목회자의 마음이고 그것이 아비의 마음입니다. 마지막 부분은 이제 서로 문안하라고 또 그렇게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서로 문안하고 또 특별한 상황이 있는 분은 또 특별하게 문안을 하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 공동체 가운데 건강이 좋지 못하여 고생하고 있는 우리 전우들, 또 우리 교우들, 우리의 권속들, 친구들, 가족들 있습니다. 서로 기억하고 서로 문안하고 서로 함께 기도해주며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한 가족으로서 이 위기의 시대를 함께 잘 견뎌나가면 좋겠습니다.
음, 누구 때문이 아니라 무엇 때문이 아니라 어, 이 시대를 함께 감당하는 마음으로 서로 버텨주고 서로 축복하고 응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뚫고 나가면 좋겠습니다. 어, 히브리서가 잘 마쳤습니다. 어, 이 표류하기 쉬운 이 시대 가운데 믿음의 거룩한 행진 함께 해나가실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